네, 안녕하세요. 어, 컬러테크 연구소의 김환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삼성의 UHD 모니터 U 삼십이 D 구칠공의 하드웨어 calibration 기능을 한번 어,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려 보고자 합니다. 어, 삼성에서는 Natural Color Expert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어, 지금 이 모니터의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Color Expert를 실행을 하시게 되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이제 Natural Color Expert 소프트웨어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지금 현재 제공되는 버전이 이제 사 버전입니다. 그래서 음, 아마 이 U 삼십이 D 구칠공을 위해서 나온 새로운 버전의 소프트웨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전 버전의 Natural Color Expert와 비슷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calibration, 그 다음에 이제 균일도를 측정할 수 있는 균일도 그 uniformity 측정 기능, 그 다음에 음, 어, 균일도라든지 calibration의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는 검증 기능, validation 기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U 삼십이 D 구칠공만을 위한 그 DICOM calibration 기능까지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바로 우리가 그 흔히 잘 알고 있는 calibration을 진행을 하신다면 어, 여기에서 이제 시작 버튼을 바로 누르시면 되겠죠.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음, 처음으로 나오는 것은 이제 바로 모니터의 색역, 어, 색상 재현 영역을 어떤 값으로 지정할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확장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아마도 모니터의 native gamut, 모니터가 재현해낼 수 있는 어, 최대한의 gamut 자체, 그 자체의 gamut을 얘기를 하는 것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dobe 알지비나 에스알지비, 이비유, 비티 칠공구, 어, 디씨아이와 같은 형태로 음, 모니터의 preset에서 제공하는 색역 어, emulation preset들을 모두 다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원하는 값을 선택을 하시고 calibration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어, calibration preset이 세 가지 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세 가지 슬롯 중에 하나에다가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확장에다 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에서 다음 버튼을 누르고요. 다음 버튼에서는 이제 그 모니터의 luminance죠. 밝기를 선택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디폴트 값은 백으로 되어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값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희망하시는 밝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 이백 정도에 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블랙 레벨이 나와 있는데, 이 블랙 레벨, 검정색의 밝기는 사실 lcd 모니터에서는 어, 사실 뭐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보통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지금 디폴트 값도 활성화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생략하고 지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특정한 밝기, 특정한 블랙의 밝기를 필요하고, 필요로 하시는 경우 모니터가 재현해낼 수 있는 밝기 그 이하의 값을 선택하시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그 이상은 가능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블랙의 밝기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활성화 버튼을 누르시고요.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밝기를 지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디폴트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고요. 다음 버튼에서 보시면은 음, 화이트 포인트 선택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임의의 사용자 지정으로 어, 어떤 특정한 값을 입력하셔가지고 어, 색온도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 프리셋상으로 선택되어 있는 값을 여러분들이 어, 지정을 하셔서 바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다양한 선택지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 뭐 어, Illuminant B나 C 어, 그리고 E나 F는 사실 그렇게 뭐 실상적으로는 많이 사용되는 값은 아니에요. 그냥 Illuminant 디 육십오 정도 음, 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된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에서는요. 그래서 음, 네, 디폴트 값인 Illuminant 디 육십오로 놓고 진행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감마, 알지비 각각의 감마를 선택하실 수 있는 메뉴도 어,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체 적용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red, green, blue의 값이 각, 아, 함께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고, 아니면은 red, green, blue를 각각의 채널별로 감마 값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음, 그게 크게 큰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감마 값으로 선택을 하셔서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Linear Gray와 Deep Black입니다. 어, gray scale의 재현에 음, 여러분들이 더 우선하셔서 그 gray scale의 품질에 더 어, 여러분들이 우선해서 cali를 하실 것이냐, 아니면은 어, 최대한의 블랙, 그, 낮은 블랙에 어, 더 우선해서, 그러니까 어떤 쪽에 priority를 먼저 두시느냐에 대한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더 우선해서 가시겠느냐. 아, 디폴트 값은 linear gray가 되겠고요. Linear gray에서 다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캘리 전엔 요런데 캘리 후엔 요렇게 될 것이다. 미리 보실 수 있는 단계가 표시가 됩니다. 어, 이 Natural Color Expert가 지원하는 센서는 다양합니다. 아이원 프로 시리즈라든지 아이원 디스플레이 프로라든지 어, ColorMunki Design Pro, 그 다음에 미놀타의 씨에이 일공삼일공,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대중적인, 가장 많이 퍼져 있는 스파이더 포 센서까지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셔서 calibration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파이더 포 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음 버튼을 눌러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librator를 초기화한다 라는 표시가 뜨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위치를 시키십시오 라고 표시가 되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calibrator를 이렇게 정상적으로 위치시켜 놓으시고 약간 모니터를 눕혀 놓으시고, 그래서 어, 센서와 모니터 사이에 유격이 발생해서 빛이 들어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어, 적절하게 표 포지셔닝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포지셔닝 하신 다음에 다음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하드웨어 calibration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네, 모든 calibration 절차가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절차가 완료가 된 상태라면 센서를 이제 모니터로부터 제거를 하게 되겠습니다. 센서를 모니터에서 제거하시고요. 어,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이제 그 calibration 결과가 이제 아래 저장된 프로파일 이름대로 저장이 될 것이다 라는 게 표시가 되고 있고, 저장 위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calibration 일, 이, 삼 세 가지 슬롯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저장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슬롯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이 결과를 모니터에 적용하시겠습니까? 라는 표시가 뜨고요. 여기에서 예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calibration을 한 값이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니터로 전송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하드웨어 calibration과 소프트웨어 calibration의 차이가 되겠죠. 어, 보시면은 이제 그 제가 방금 만든 profile calibration 값이 제대로 등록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실제로 컴퓨터에 등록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제어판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제어판에서 음, 색관리로 들어가시면은 색관리에서 여러분들이 그 현재 이 장치와 연결되어 있는 프로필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방금 Natural Color Expert를 통해서 만든 profile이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등록이 된 상태만이 어, 여러분들의 운영체제에서 음, 정확한 컬러를 보여줄 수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Natural Color Expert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기본적인 calibration을 하는 방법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이제 이 Natural Color Expert에서는 이렇게 profile calibration을 하는 것 외에도 이렇게 그 uniformity를 어, 여러분들이 건드리실 수도 있으시고요. 지금 어, 삼 곱하기 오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열다섯 구역으로 모니터를 나누어서 센서를, 센서로 계측을 한 다음에 어, 이 color uniformity와 brightness uniformity, 그러니까 어, 뭐죠? 휘도에 대한 밝기 균일도와 색상에 대한 균일도를 이제 맞추는 작업을 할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Natural Color Expert 소프트웨어에서 또 진행을 하실 수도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실 이렇게 uniformity를 맞추는 기능은 어, 사실 다른 모니터에서는 보기가 어려운 그런 어, 기능이죠. 그래서 음, 이런 기능도 잘만 활용하시면 높은 그런 uniformity 정확도로 어, 균일도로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이득을 얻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검증이라는 이 기능은 어, 여러분들이 수행하신 calibration 작업에 대한 validation, 그러니까는 어, 확인 기능이죠. 그래서 어, cali가 잘 됐는지, 그 uniformity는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DICOM 기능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이제 DICOM이라는 그 medical imaging, 의료 영상에서 사용되는 그런 기준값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calibration을 하셔서 그 값대로 이제 어, 뭐 의료 영상을 보실 때 활용하시는 용도로 어, DICOM calibration이라는 별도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luminance 쪽 부분에서 엘맥스라고 하는 거는 흰색의 밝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엘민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흑색의 밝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색과 흑색의 밝기를 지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색역은 에스알지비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white point 역시 표준값인 육천오백 케이로 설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calibration을 하셔서 DICOM의 기준에 맞게 어, 여러분들이 또 부가적으로 cali를 하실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Natural Color Expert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삼성 어, U 삼십이 D 구칠공이라는 UHD 모니터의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어, 한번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Meet Tom. He's a passionate photographer. He loves taking pictures of landscapes, his family, and things for his work as a designer. But Tom has a problem. When he prints his images, shares them electronically with friends and family, or uses online print services, the colors are different from what he sees on his monitor. Tom has to edit and print a picture several times before the colors are correct. This is not only frustrating, but also wastes time, ink, and paper. It's easy to assume that Tom's printer or the online print service are to blame for the wrong colors. But in fact, the problem lies within his monitor, because it isn't calibrated. With the Spider Calibrator from Datacolor, Tom can calibrate his monitor, so it shows correct colors, and now what he sees is what he gets. Here's how to get correct colors in three easy steps. Place a spider calibrator on the monitor. The spider checks the color accuracy of the monitor and automatically adjusts it to show correct colors, all in under three minutes. After use, you can remove the spider until it's time to calibrate the monitor again.
Every new monitor from the factory shows colors slightly differently and will drift over time. So to ensure professional quality in your work, a monthly calibration is the most important step. You can use the Spider Calibrator on any computer monitors in your household. No unit limitations and no extra costs. See what calibration products from Datacolor can do for you at w w w dot datacolor dot com.